당신이 듣는 순간 그 자리에서 사라질 수 있는 소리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지금도 송출되는 미스터리한 러시아 숫자 암호 방송 이야기입니다. 이 방송은 정해진 시간에 알 수 없는 숫자를 기계적으로 읊조립니다. 주파수를 맞춘 순간 평범한 당신의 일상은 산산조각 날 수도 있습니다. 차가운 여성의 목소리 혹은 불규칙한 신호음이 전부죠. 스파이에게 비밀 지령을 내리는 넘버 스테이션으로 추정됩니다. 냉전 시대 유물 같지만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송출 중입니다. 누구를 위한 어떤 내용의 암호일까요? 만약 당신이 호기심에 이 주파수를 맞춘다면 그들 위 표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절대 가까이 하지 마세요. 미지의 세계는 미지의 영역으로 남겨두는 편이 안전합니다.